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쇼. 보쇼. 평균값 정리를 이용할 거예요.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그 열린 구간 아니지, 닫힌 구간 연속 그리고 열린 구간 미분 가능이라는 조건이 필요한데, 일단 모든 실수에 대해서 지금 미분 가능이잖아. 맞니? 근데 구간을 우리가 좀 세팅을 해야 돼. 근데 그 구간의 세팅은 요걸 보면서 참고할 거야. X 플러스 2가 커? x 마이너스 1이 커? X 플러스 2가 크겠죠? 그래서 구간은 x 마이너스 1부터 x 플러스 2로 세팅. 그래서 함수 fx가 구간 x 마이너스 1부터 x 플러스 2까지 연속이고, 당연히 연속이고, 그리고 열린 구간 x 마이너스 1부터 x 플러스 2까지 미분 가능해요. 왜냐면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맞지? 그러면은 이런 조건 하에서 우리는 뭘 만족하는 그 f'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은 f'c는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x-1, f x-1 그리고 x 플러스 2, f x 플러스 2 얘네 둘을 연결해서 만든 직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잖아. 맞니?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요? 분모 3 되고요. 분자는 fx 플러스 2 빼기 fx 마이너스 1 이렇게 처리가 되죠. 맞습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c가 열린 구간 x 마이너스 1 그리고 x 플러스 2 사이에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평균값 정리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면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면요. 스륵, 뿅, fx 플러스 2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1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3f prime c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맞니? 집중해봐. X가 무한대로 가. 그럼 C는 어디로 가? C는 여기 사이에 있어. X가 무한대로 가면은 C도 여기 사이 어딘가에 있으니까 무한대로 가겠죠. 맞습니까? 여기서 X가 무한대로 가면 C도 무한대로 갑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 식이 어떻게 바뀌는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C도 무한대로 가고요. 너는 어떻게 바뀌어? 3 F prime C로 바뀐다고. 근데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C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C도 여전히 마이너스 1이라는 거고, 얘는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서 답은 마이너스 3.